매번 해물만 넣고 순두부찌개 만드셨나요? 이제는 새롭게 더 건강하게 버섯을 활용한 특별한 순두부찌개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밥상차려주는 남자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거는 순두부 준비했는데요. 요 순두부 두 팩 가지고 정말 맛있는 순두부찌개 간단하게 만드는 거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함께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순두부찌개는 자, 요렇게 순두부 작은 거 사백 그램짜리 두 개 준비했는데요. 자, 순두부보다도 자, 오늘 중요한 거는 요거 버섯입니다. 요 버섯으로 맛있는 버섯 순두부찌개 만들어 볼 거예요. 버섯은 우선 느타리 버섯과 표고버섯 준비했어요. 다른 재료도 많이 있으면은 당연히 좋겠지만 요 버섯 좋아하시는 분들 정말 많잖아요. 요거 잘만 만들어 보면은 진짜 국물 맛도 좋고 건더기도 충분히 만들어지고 진짜 좋거든요. 자, 느타리 버섯은 우선 이렇게 좀 먹기 편하게 찢어주시고, 표고버섯은 밑동 이렇게 뚝 해서 떼어주시고 잘라 주실 건데, 지금 먹기 전에 한번 씻어주는 게 좋습니다. 버섯에 먼지가 생각보다 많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보관할 때는 절대 씻으면 안 되지만 바로 먹기 직전에는 한번 씻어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살짝 한번 씻어줬고요. 그리고 버섯을 썰어 줄게요. 표고버섯이 좀 크기가 크기 때문에 이렇게 한 입 크기로 바로 드실 수 있게, 작은 거는 그냥 이렇게 길게 길게 썰어 주셔도 되고, 사실 뭐 모양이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자, 이렇게 두 가지 준비해 주시고, 추가로 준비해 주시는 거는 파. 파는 보통 이렇게 한 대 정도 이렇게 어슷 썰어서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자, 고추도 넣어 주시면 좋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호박인데요. 호박은 있으면 넣으면 좋고 없어도 괜찮습니다. 호박 반 개. 자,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자, 그러면 준비는 끝났으니까 야, 바로 야, 순두부찌개의 맛을 내봐야죠. 우선 불 켜주시고 불을 우선 약하게 하세요. 세면은 탈 수 있으니까. 자, 여기에 식용유 우선 하나, 둘, 셋, 넷. 순두부 사백 그램짜리 한 개당 식용유 두 스푼 정도 생각하시고, 여기에 먼저 다진 마늘을 두 스푼 넣어서 야, 마늘을 일단 좀 볶아 주셔야 돼요. 야, 이때 마늘이 막 이제 자글자글 하면서 기름에 튀겨지는 느낌 날 거예요. 그러면은 살짝 색이 갈색이 되는 느낌 날 때까지 우선 기름에 볶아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고춧가루를 볶아 줄 건데, 그냥 이 상태에서 넣으면은 고춧가루가 탈 수 있어요. 불을 꺼 놓고 여기에 고춧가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스푼, 국간장 자, 하나, 둘, 자, 이렇게 놓고 자, 한번 야, 기름을 고춧가루에 야, 먹게 자, 한번 볶아주는 거죠. 지금 기름이 이미 뜨겁기 때문에 고춧가루가 뜨거운 기름에 흡수가 되면서 고춧가루가 볶아질 거예요. 이렇게 준비하시고, 요걸 가지고 나중에 야, 이제 국물이 끓을 때 넣어주기만 하면 되는 거죠. 요게 그냥 국물에 넣는 것보다 이렇게 한번 볶아줘야 나중에 고추기름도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면서 훨씬 맛있거든요. 그러면 요거는 우선 따로 빼놓고 그대로 야, 물 자, 일 리터, 순두부 찌개니까 야, 물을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여기에 육수를 내주면 좋은데, 보통 순두부찌개는 사실 조미료를 진짜 많이 사용해요. 소고기 다시다, 해물 다시다, 혼다시, 자, 이런 조미료들 많이 사용하는데, 자, 오늘은 자, 이 천연 육수 제품, 자, 모두의 육수, 멸치 육수, 야채 육수, 사골 육수, 요 세 가지를 한꺼번에 같이 넣어줄게요. 자, 요 세 개 딱 넣으면은 야, 국물 맛은 요게 끝내주는 거죠. 진짜 편하면서도 야, 맛내는 데는 이만한 게 없어요. 자, 천연 육수, 코인 육수 이런 거 같은 거니까 이런 육수 제품 필요하셨던 분들 자, 영상 아래 링크 확인하시고요. 자, 이번에 어버이날 요럴 때 부모님 선물 드리면은 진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야, 한번 고려해 보세요. 요거 진짜 추천입니다. 자, 그러면 뭐 육수 바로 준비됐고, 여기에 버섯 딱 해서 넣어주시고, 호박도 넣어주고, 파도 넣고, 그리고 순두부 잘라서 넣어줘야죠. 순두부는 그냥 칼로 이렇게 반 자르시면 돼요. 이상하게 잘라가지고 막 쭉쭉 짜지 마시고 그대로 그냥 반 자르시면 편해요. 자, 그리고 준비해놨던 고추 다대기 여기 넣어주시면 돼요. 다 넣지 마시고 우선 한 반 정도만 넣어보세요. 여기서 기름이 이미 만들어져서 너무 뭐 진하거나 색이 너무 셀 수도 있으니까 적당히 좀 조절을 하셔야 되거든요. 다음번에 찌개 끓일 때 요거 바로 다시 사용하셔도 되니까 이렇게 다 쓰지 말고 조금 남겨놓고 이렇게. 그리고 우선 한번 끓여줘야죠. 순두부가 속까지 데워지기에는 시간이 조금 걸려요. 그러니까 막 너무 팔팔 끓이지는 말고 어느 정도 중불 정도로 해가지고 딱 십 분 정도만 끓여주세요. 너무 세게 끓이면 순두부 다 부서집니다. 야, 중불로 십 분. 이게 천연 육수랑 버섯으로 맛이 우러나가지고 국물 맛이 진짜 좋거든요. 육수를 따로 내지 않아도 맛있어요. 자, 이렇게 끓여주시면은 벌써 국물이 아주 부드러우면서도 칼칼한 느낌도 있고 감칠맛이 싹 생기는데요. 여기서 이제 간을 한번 보세요. 그리고 약간 부족한 간은 새우젓으로 마지막 간을 맞춰주시면 딱 좋아요. 지금 보면은 요거 한 반 스푼 한 번 더 해서 한 한 스푼 정도 새우젓 국물과 함께 새우젓을 한 스푼 정도 넣어줬어요. 그러면은 우리 좋아하시는 버섯 전골의 딱 그 맛이 나면서도 순두부의 부드럽고 구수한 느낌까지 같이 있는 순두부찌개 되는 거고요. 아, 좋다. 이제 거의 다 됐죠? 마지막에 계란. 계란은 살짝 여기다 넣어도 되고 뭐 뚝배기에 옮겨서 하셔도 되고, 딱 순두부 두 팩으로 한 냄비 가득 끓여줬고요. 이제 순두부를 살짝 한번 잘라주시고, 너무 조각조각 내면은 지저분해 보여요. 그래서 마지막에만, 어차피 드실 때는 덜어서 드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때 요 순두부 한 덩어리와 재료들 같이 해서 그릇에 담아주시면은 딱 좋습니다. 마지막에 고추 좀 더 썰어놨던 거 올려주시고, 파도 올려주시고, 자, 이렇게 만드시면은 버섯 순두부찌개 다 된 거예요. 요거 드셔보시면은 해산물 많이 넣은 거보다도 더 좋아하실 수도 있어요. 버섯 넣고 순두부찌개 진짜 만들어 보세요. 진짜 맛있거든요. 자, 오늘은 간단하게 야, 버섯을 넣고 순두부찌개 만들어 봤습니다. 항상 해물만 넣고 보통 순두부찌개 많이 끓이실 텐데 이렇게 버섯과 함께 요 육수 제품 사용해 가지고 간단하게 만드시면은 우리 좋아하시는 버섯 전골 이런 맛도 나면서 이 부드럽고 구수한 순두부까지 함께 즐기실 수 있는 거죠. 지금 막 아, 뜨겁게 바글바글 끓고 있는데, 오, 딱 봐도 아, 지금 국물 아, 너무 맛있어 보여. 아, 야, 역시 국물이 아, 진짜 좋아요. 음, 제가 진짜 추천드리고 싶은 게, 솔직히 이 조미료 원래 쓰던 그 화학 조미료들 같이 넣어도 돼요. 저도 사용 많이 하고. 근데 그거는 맛이 너무 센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아, 요거는 딱 조미료 맛이다 이런 느낌이 나는데, 이거는 천연 재료로만 모아서 만들어서 그런지 훨씬 맛이 부드럽습니다. 감칠맛은 있는데 이 인공적인 맛이 아니라 진짜 천연 재료에서 나오는 그런 맛이라서 맛이 순하고 부드러운 느낌. 그래서 드셔보시면은 거부감이 없어요. 음. 이게 아, 이거를 자연스럽게 많이 사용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뭔가 맛이 부족하다 싶으면은 요거 뜯어서 그냥 한 봉만 살짝 넣어주면은 맛이 딱 살아나거든요. 음. 아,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 아유, 이거 뭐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계속 떨어지신 분들 공구 요청이 옵니다. 언제 다시 하냐고. 그래서 요번에도 삼 차로 진행하는 건데요. 확실히 한번 사용하면은 이건 좋아하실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음. 아, 순두부찌개 버섯 넣고 만드니까 진짜 너무 좋은데요? 음, 좋다. 진짜 좋다. 버섯 전골 먹는 것 같아요. 아우, 뜨거워. 와. 자, 여러분들 오월 가정의 달 맞이해서 이 오월 첫째 주에 일주일 동안만 공동구매 진행하니까 집안에서 정말 건강하게 맛있는 음식 쉽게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요거 제품 한번 활용해 보시면은 정말 쉽고 간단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구매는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이나 유튜브 커뮤니티 게시판, 뭐 인스타 프로필 링크 이런 데 확인하시면은 제가 링크 다 남겨 놓을 테니까 여기 참고하셔가지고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만 원 이상은 무료 배송이에요. 자, 그럼 야, 오늘 이렇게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저는 또 다음에도 맛있는 거 가지고 다시 찾아올 테니까요. 여러분들 오늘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른 영상에서도 이거 활용하는 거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다른 영상도 많이 참고해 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안녕. 감사합니다.
순두부찌개 진짜 간단하게 끓이실 수 있다니까요. 요거 한 번만 보시고 만들어 보세요. 아니 진짜 국물 맛이 너무 좋은데? 음, 맛있다.